월곡교회 청소년부와 함께하는 강림절 묵상 오디오북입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나는 리더로 부름받는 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예수님처럼 세상을 이끌어가는 지도자, 즉 리더로 부름받는 것입니다. 천국과 영생의 비밀을 아는 자로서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잘 이끌어서 구원받게 하고 바르게 살아가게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리더가 되어야 합니까? 그것은 최초의 리더인 예수님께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양육하셔서 그 영향력을 더 넓게, 더 멀리, 더 오랜 시간 동안 세상에 끼쳤습니다. 그 비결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 나라를 예명하셨다는 것과 또 다른 하나는 스스로 낮아지셨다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은 죄의 늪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에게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그 나라를 경험하도록 섬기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제자로서 선한 리더의 삶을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정의로운 다스림과 자비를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에서 연약하고 작은 자들을 섬겨야 합니다. 강림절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해 오신 예수님과 그분의 낮아지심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충분히 익으면 주님이 쓰시는 일꾼, 이 땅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가 될 것입니다.
함께 묵상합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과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부담감을 가진 적이 있습니까? 기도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 나라를 전하신 예수님과 그 나라의 성취를 위해 지체 없이 낮아지신 예수님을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월곡교회 청소년부 최현지가 낭독했습니다.